명실상부, 명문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품격 있는 교육을 선도하는 성장의 요람. 도전과 협력의 정신으로 무장해 빛나는 세계를 이끌어갈 글로벌 인재를 키워내는 청구고등학교. 대구뿐 아니라 미래의 중심이 되는 우리 학교만의 남다른 비결이 궁금하다고? 자세히 들여다보면 널리 널리 알리고 싶은 우리만의, 또 우리만이 할 수 있는 특별한 교육과정이 있지. 그럼 지금부터 깜짝 놀랄 만한 우리 학교를 파헤쳐 볼게.
우리 청구고등학교는 사랑의 실천, 근면, 정직, 봉사의 교훈을 실현하기 위해 교직원과 학생들 그리고 학부모님들까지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육십 년의 깊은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우리 학교는 천구백육십사 년 개교한 이래 이만 육천여 명의 졸업생과 각 분야를 이끌고 있는 유명 인사들을 배출한 명문 사학입니다.
우리 학교는 깊이 있는 학습, 올바른 인성, 다양한 분야의 경쟁력, 어느 하나도 포기할 수 없었어. 학생 개개인의 고유한 꿈과 재능을 가꿔주는 맞춤형 진로교육부터 바른 품성과 긍정적인 사고를 길러주는 인성교육, 자주적이고 창의적인 미래 역량까지 모두 키울 수 있도록 우리만의 혁신적인 청사진을 바탕으로 교육과정을 차별화했지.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표창을 받으며 삼 회 연속 교육과정 최우수교로 선정된 청구고등학교만의 학습 비결은 뭐니뭐니 해도 특색 있는 교육과정이야. 우리는 교육과정 중점 학교로 학생들의 수요를 고려해 학생 선택 중심의 개방형 교육과정을 편성한 선택 중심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어. 덕분에 청구인들은 일 학년부터 자신의 소질, 적성, 진로 희망에 따라 개성 있는 교육과 탐구 및 체험 중심의 여러 교과 프로그램을 지원받으면서 전문성을 갖춘 인재로 성장할 수 있는 거야. 게다가 청구고등학교는 교육부와 대구광역시 교육청이 공동 주관하는 고교학점제 연구 선도학교에 선정될 만큼 우수한 교육 품질에 진심이거든.
사전에 개설 과목 수요 조사를 기반으로 연간 수강 신청 안내 프로그램을 운영해 모든 학생들이 체계적인 학습을 받을 수 있도록 선택권을 보장하고 지역 대학과의 연계로 선택 과목 수업의 질을 높이 끌어올렸어. 혹시라도 교육과정을 따라가지 못할까봐 걱정된다고? 걱정하지 마. 교육과정 이수 지도팀과 교육과정 입금이 제도로 효과적인 진로 학업 설계 지도를, 최소 학업 성취 보장 프로그램으로는 맞춤형 학습 지도까지 전폭적으로 지원할 테니까. 또한 우리 학교는 청구인들의 올바른 진로 방향 설정을 돕기 위해서 고교학점제에 대한 궁금증을 해소시킬 수 있는 교육과정 박람회도 열고 있어. 담당 선생님들의 열정적인 교과목 및 학습 상담을 통해서 적성에 맞는 과목을 찾고 진로 고민을 털어버릴 수 있는 기회야. 학생들에 대한 배려와 사랑이 넘치는 교육 현장이랄까? 그럼 고교 생활에 꼭 필요한 진로 진학 프로그램은 없냐고? 당연히 있고 말고. 바로 백 대 우수 교육과정인 이디디 진로교육의 날 프로그램이 있어. 이디디란 Ego Discovery Development, 자아발견 성장이란 뜻으로 이천일 년부터 본교가 자체적으로 개발한 교육과정이야. 전국 최초로 추진된 이디디 진로교육의 날은 직업군별 전문가를 초청해 생생한 직업체험을 경험할 수 있는 전문 직업인과의 만남, 전공 학문별 전문가를 초빙해 풍부한 진로 탐색 기회를 마련한 전공 학문과의 만남, 지역 및 전국의 주요 대학별 입학 담당자를 만나 희망대학을 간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는 대학과의 만남을 통해 자기주도적인 진로 설계 역량을 함양할 수 있어.
우리 학교에서 오 년째 이어지고 있는 차세대 스마트 융복합 인재 육성 프로그램은 아이씨티 창의융합 역량 교육의 기회를 제공해주는 프로그램들로 탄탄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자율주행 자동차, 쓰리디 문화 콘텐츠 랩 등의 반을 개설하고 과학관 소속의 전문 강사를 초청해 총 서른 시간의 교육활동 및 성과 발표회를 진행합니다. 또한 명문고 육성 사업으로 학력 boost up 프로젝트, 독서 토론 수업, 구술 및 논술 프로그램, 천문학 강연 및 천체 관측을 경험할 수 있는 천체 관측 행사, 유명 명사 강연을 들을 수 있는 청구 아카데미 특강 등을 진행하고 있으며 방과 후 자율학습 학생들의 석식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런 수준 높은 프로그램 외에도 모두가 함께 성장하는 행복한 미래학교라는 비전 아래 그린 스마트 미래학교를 도입했습니다. 미래학교는 다양성, 창의와 시민교육을 구현하는 목표에 맞게 실질적인 학교와 수업의 변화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미래학교라는 새롭고 쾌적한 학습 환경에서 우리 학생들이 뛰어놀고 배우며 성장하길 기대해 봅니다.
저희 청구고등학교는 발표, 실험, 실습, 실기를 기반으로 한 재미있는 학생 중심, 활동 위주의 수업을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모든 선생님들께서 연구 수업과 공개 수업에 참여하시며 수업 개발에 열정을 쏟고 계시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한 예로 해양수련원에서는 해양활동을 비롯한 소방안전, 화재대피 요령 등 안전을 지킨 요령에 대해 익힐 수 있었고, 레크레이션, 뉴스포츠 같은 즐거운 오락활동으로 협동심까지 기를 수 있었습니다.
자율활동에는 여러 프로그램들이 있는데요. 어, 반일제에서 반대항 축구 경기를 하면서 팀워크를 발휘하고 어, 사격, 볼링 등 다양한 스포츠 체험으로 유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어, 가장 기억에 남았던 순간은 현장 체험 학습이었는데요. 소중한 친구들, 선생님과 함께 경주 문화재 탐방, 서바이벌 레저 스포츠 같이 다채로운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가치 있는 추억을 만들었던 시간이 가장 만족스러웠습니다.
저희 학교의 자랑거리 중 하나는 다양한 교내외 활동입니다. 입학 설명회와 학교 설명회처럼 학부모님들의 열띤 관심을 이끌어내는 프로그램은 물론 여러 종류의 교내외 장학금, 수능을 앞둔 학생들에게 응원을 전달하는 수능 출정식과 격려식, 과제 탐구에 대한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창의융합 과제 연구 발표 대회와 같이 학생들의 뜨거운 반응을 일으키는 프로그램들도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저는 어, 음악과 한 몸이 되어 제 끼를 발산했었던 끼 경영대회와 이제 버스킹 공연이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어때? 벌써부터 청구인들의 밝은 미래가 기대되지 않아? 사랑의 실천을 배우며 행복한 인재로 거듭난 청구인들은 청구고등학교의 든든한 지원으로 누구보다도 반짝이는 미래로 도약할 거야. 청구인들의 사랑스럽고 자랑스러운 내일. 우리 앞에 펼쳐질 즐거운 여정을 지켜봐줘.